교회를 가리켜서 한마디로 말한다고 한다면 교회는 하나님께로부터 부름받은 성도들의 모임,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임의로 모인 게 아니고 내가 원해서 자원해서 무슨 활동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여진 그룹이 아니고, 교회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불러내셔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이 교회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은 어느 때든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는 자들을 어느 때든지 다 불러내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아무도 모르던 시절, 그야말로 그 척박한 그 중동 땅 어느 구석엔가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신 겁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아무도 모르게 그냥 홀로 그렇게 몇 마리 양들을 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내신 거예요. 하나님은 그냥 갈릴리 바다에서 한평생 어부로서 고기 잡는 데 여념이 없었던 베드로를 하나님께서 불러내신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핍박하고 그리고 또 믿는 자들을 박해하려 가던 그 바울을 다메섹 도상에서 불러내셨습니다. 하나님 모든 상황들 가운데서 우리를 불러내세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 옛날 어느 시점에 부모를 통해서, 친구를 통해서, 지인을 통해서, 누군가를 통해서, 아니면 그것도 아니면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강력한 어떤 감동을 주셔가지고 나를 불러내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께 부름받은 존재인데, 그 부름받은 존재는 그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부르심을 받았는데, 하나님께 불러낸 자가 됐는데 내 마음대로 살면 안 되고, 불러내신 분의 그, 그분의 뜻에 따라서, 그분이 우리를 불러내신 그 목적에 따라서 우리가 살 수 있어요. 특별히 교회 안에서 직임을 맡은 모든 사람들 더더군다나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서 목사이면서, 장로이면서, 안수집사이면서, 권사이면서, 혹은 목자, 교사, 셀장 등등의 다양한 직임을 맡았는데, 근데 이게 기쁘질 않아요. 이게 별로 감사가 안 일어납니다. 감격이 없습니다. 계속 뭔가가 이게 짐인 것만 같고, 여러분, 그럼 이거 뭔가 되돌아봐야 돼요. 하나님이 천에 하나 만에 하나 불러내셔서 자녀 삼으셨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름의 우리 가운데 성도로서 등등의 직분을 주셨는데, 그 거룩한 직분에 우리가 감격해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보다 더 큰 불행은 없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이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어떻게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영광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쓰임받는 그런 모습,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사는 되는 거예요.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이 뭐냐? 간단하게 몇 가지로 살펴봅니다. 하나는 이 절에 보니까 겸손과 온유로 행하라 이렇게 말했어요. 겸손과 온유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주님이 먼저 겸손하신 분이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나를 배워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 예수 따라가는 사람들인데 예수님의 겸손함, 예수님의 온유함을 배워가야 되죠. 따라가야 되죠. 닮아가야 되죠. 성경상의 겸손함과 이 온유함의 대표적인 사람이 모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그 호렙산의 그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불러내시죠. 내가 너를 선택했다. 내 백성에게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히브리 민족을 이끌어라. 그때 여러분, 아, 모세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아, 하나님 이제야 오셨습니까? 당연하죠. 저 말고 누가 있겠습니까? 제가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들 이끌 만한 지도급이죠. 이러질 않았어요. 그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는 말이 어눌합니다. 하나님, 저는 부족한 게 많습니다. 보낼 사람을 보냈어요. 그는 겸손히 사양을 했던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진짜 모세가 말이 어눌하거나 혹은 말이죠 부족한 자냐? 그렇지 않아요. 모세 이력은 정말 최고 엘리트급입니다. 그는 사십 년 동안 애굽의 궁에 자라나면서 모든 애굽의 문화와 철학과 학문과 이런 걸 다 섭렵할 만한 그러한 배경 가운데 자라난 거예요. 그런 걸 모두 다 통달할 정도로 말이죠. 성경의 구약만 봐도 이를테면은 여러 선지자들 가운데 어떤 선지자는 기적이나 이사는 많이 일으켰는데 글을 남기지 못했어요. 성경을 남기지 못했어요. 근데 어떤 선지자는 성경을 많이 기록했는데, 감동받아 성경을 많이 기록했는데 어떤 기적이나 이사 가운데는 별로 쓰임받지 않은 그런 선지자가 있어요. 좀 다릅니다. 이를테면 엘리사, 엘리사 선지자는 막 별별 기적을 다 일으켰어요. 그런데 엘리사가 남긴 성경은 없어요. 그런 식이에요. 근데 모세는 이 다를 다 섭렵했어요. 모세는 글에 능통한 사람이죠. 그는 학문에 능통했기 때문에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러분 이것을 구약성경 전체에서 볼 때 사분의 일에 해당할 만큼의 분량이 어마어마한 양이에요. 이걸 모세가 하나님의 감동받아 쓴 거예요. 그만한 능력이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면서 애굽 땅에서 바로와 싸우면서 광야 생활에서 얼마나 많은 기적들의 그 중심에 있었습니까? 모세는 탁월했어요. 모든 것을 다 그 학문이며 말이며 말이죠. 그래며 말이죠. 그러나 그는 미디안 광야 사십 년 동안에 낮아지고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신은 부족합니다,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모세의 이 겸손함이 절정에 다다를 수 있었던 것은요, 그가 죽을 때에 나타났습니다. 성경에 보면 모세가 죽었는데 모세가 죽은 그 묘지를 아는 사람이 없더라, 이렇게 말해요. 모세가 죽었는데 모세가 어디 묻혔는지 묘지가 어딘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이건 뭘 말하는 거예요? 모세가 그렇게 한 거죠. 자기가 죽을 때 마치 유언조로 말이죠, 묘지가 남기지 않도록. 왜 그랬을까요? 모세는 백성들의 속성을 너무 잘 알았던 거예요. 지난날에는 말이죠, 금붙이 갖다 모아가지고 송아지 하나 만들어 놓고도 그게 하나님이랍시고 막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그렇게 어? 숭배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니, 여러분 뭐 강력한 사십 년 동안의 그런 지도자였으니 말이죠, 그가 죽었을 때 묘지 하나 만들어 놨으면 그거 얼마나 어? 성역시했겠어요? 얼마나 그걸 막 우상시했겠어요? 얼마나 그걸 말이 떠받들었겠어요? 그걸 너무나 잘 아니까. 모세는 사실은 그의 공적이 너무나 많았지만 자기를 죽을 때 그 모든 것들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이 사실은요, 자기를 드러내는 건 본능인 거예요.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든지, 그 이름 석자 남기기 위해서 말이죠. 그래서 묘비명도 화려하게 말이죠. 묘역도 막 그냥 돈만 있으면 말이죠. 어떤 사람 말이죠, 그 추모관에도 집어넣고 말이죠. 어떤 사람 말이죠, 자서전에 회고록에 말이죠, 자기가 이랬다라고 그렇게. 그게 본능이잖아요. 자기를 자랑하고자 하는 것이 사람의 본능이잖아요. 돈이 좀 있는 사람은 말이죠, 재물 교만이 있어가지고 말이죠, 그냥 어, 마치 돈이 있는 척 그래가지고 말이죠, 과시하고 말이죠, 막 사람들 앞에 말이죠, 돈 가지고. 학식이 좀 있는 사람은, 좀 배운 사람은 말이죠, 가방끈이 좀 있는 사람은 말이죠, 그냥 뭐 자기가 배운 척 그래서 말할 때마다 뭐 역사적으로 볼 때, 아, 인류학적으로 볼 때 쩍쩍 말마다 말이죠. 그렇거든요. 사람이 그런 것이에요. 자기 조상 족보 자랑하는 사람 말이죠. 우리 몇 대조께서는 뭐 지방의 어떤 관아에서 말이죠, 향리를 맡아서 말이죠, 쭉 얘기 들어보면 결국은 그냥 지방 관아에 그냥 이방 정도 했던 건데 그거 가지고 막 떠벌려가지고 말이죠. 사람은 그래요. 외모에 빠지고 자랑하고 말이죠. 네? 심지어 신앙생활도 자기 신앙의 이력에 대해서 혹은 자기가 체험한 것에 대해서, 방언받은 것에 대해서, 뭔가 어떤 신적인 체험한 것에 대해서 말이죠, 그것을 막 더벌리면서 말이죠, 뭐 특별한 방언을 받았네 어쩌네 하면서 말이죠. 여러분, 아무리 자랑할 것들이 많아도 그것을 감출 줄 알고, 그것을 덮을 줄 알고, 그것을 내려놓을 줄 아는 그 겸손. 그 겸손함이 결국은 온유함으로 사람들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겸손함의 이 모세의 성품을, 그가 그토록 자기를 낮췄던 그 겸손함은 결국 그의 온유함으로 나타나죠. 민수기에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 삼 절 말씀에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했다. 모든 백성들 수백만 명이라고 따지면 굳이 그 사람들 가운데 모세가 단연 성품적으로 볼 때 그 온유함이 말이죠, 대단했다는 것이에요. 네? 여러분, 모세가 얼마나 잘할 게 많았겠습니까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 이끌고 말이죠, 홍해 바다를 밤새도록 갈라지게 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 이끌었던 그 주인공입니다. 예? 물이 없을 때 반석을 내리쳐서 말이죠, 물을 솟아나게 했던 인물입니다. 그 사십 년 동안 말이죠, 메추라기가 또 말이 임하게 하고 말이죠, 매일같이 만나가 임하게 하고 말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의 그 한복판에서 말이죠, 백성들을 이끌었던 어마어마한 리더십의 주인공이었는데, 그 수백만 명이 말이죠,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시시비비를 그때그때마다 재판하고 판정해주고 이야기해주고 말이죠, 정리했던. 그런데도 자신의 모든 것들 다 그렇게 드러내지 않고, 자금의 죽음 위에서도, 죽음 뒤에도 그걸 드러내지 않기 위해서 말이죠, 묘지 자체도 없앴던 그였던 것이죠. 그랬던 그 모세가 결국은 위대한 전무후무할 만한 그런 전체 백성의 지도자로 그렇게 인정을 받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세상은 약육강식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약한 자는 결국 망할 수밖에 없고 강한 자만 살아남고 말이죠. 네? 세상은 늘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온유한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 결국은 승리하게 되어지고 온유한 사람이 결국은 땅을 차지하게 된다는 역설적인 말을 하는 거예요. 커다란 거북이 한 마리가 있을 때 말이죠, 그 목을 말이죠, 사람이 성인 한 사람이 그 모가지를 빼려고 한 마리 절대로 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약 한 십오 킬로그램짜리 되는 거북이의 목을 이 성인 남성이 말이죠, 잡아 빼려고 해도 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만큼 강한데, 그런데 거북이를 조용히 들어서 따뜻한 화롯가 옆에다 갖다 놓으면 그 따뜻한 온기에 거북이는 스스로 목을 바로 내밀게 되어지는 것이죠. 온화함이, 따뜻함이, 온유함이 이기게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게로 와서 나를 배우란 말이에요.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누구든지 내 멍에를 메고 내게로 와서 나를 배우란 말이지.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예수 닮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가정에서도 남편은 아내를 향해서 말이죠, 겸손함으로 온유함으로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고, 아내는 마찬가지로 남편을 향해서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이고, 부모는 자녀들을 향해서 겸손과 온유함으로 자녀들을 그렇게 양육하는 것이고, 자녀들은 그렇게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이고, 여러분 겸손과 이 온유함이 가정 안에 가득하면, 그것이 근간이 되어지면 가정에는 온전한 화목이 넘쳐나는 거예요. 평화가 넘쳐나는 거예요. 주님의 믿음의 공동체는 겸손과 온유함이 있을 때 하늘의 평강이 충만할 줄로 믿고, 여러분 부르심에 그 합당한 겸손과 온유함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 인내와 사랑으로 용납하라. 이렇게 이전에 말씀했죠. 인내와 사랑으로. 인내하는 것. 여러분 오늘 부르심을 합당한 사람들 우리가 나타나는 모습 중에 하나는 오래 참는 겁니다. 특별히 일꾼들은 더더욱 그래요. 리더들은 더더욱 그래야 됩니다. 이것도 참아야 되고 저것도 참아야 되고 끊임없이 참는 게 리더들의 모습이어야 돼요. 여러분 모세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갖 한두 번 그냥 모세를 향해서 원망불평했습니까? 출애굽기 십오 장, 십육 장, 십칠 장에 보면 말이죠. 이 석장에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들 일곱 구절에 이를 정도로 말이죠. 모세에게 말이죠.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 떡과 고기가 없다고 불평하고 또 여러 가지 광야 생활이 불편하고 말이죠. 예? 쓴물 때문에 불평하고. 민수기 보면 열한 구절에 걸쳐서, 민수기는 열한 구절에 걸쳐서 모세에게 말이죠. 왜 우리를 이 광야 가운데 놓았느냐 말이죠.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적들이 두렵다 무섭다 말이죠. 심지어 어디까지 모세를 원망하냐? 자기들이 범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죽임을 당할 때도 아, 우리의 지도자 모세를 원망하는 거야. 자기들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 심판받는데도 불구하고 지도자 탓이라고 말이야. 그렇게 원망하는 거야. 수없이 원망하는 백성들인데도 불구하고 모세가 단 한 번도 그들 가운데 말이죠. 끝까지 인내하는 거죠. 모세는 인내를 넘어서서 그들을 용납까지 하는 거예요. 그들을 용서까지 하는 거예요. 한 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말이죠. 그것, 그것이 자기들을 인도했다고 말이죠. 막 우상 숭배하고 난리 법석할 때 하나님이 너무 진노하셔가지고 내가 이 백성을 다 멸하리라. 다 멸하겠다. 하나님이 작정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작정하신 모세에게 분명하게 선언했어요. 내가 이스라엘 백성 다 쓸어버리겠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사십 일을 기도하는 거예요. 사십 일 밤낮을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 이 백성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이 백성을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 말씀 보세요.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않사오면 원컨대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를 차라리 지옥 보내시는 한이 있더라도, 저를 하나님의 생명록에서 빼내는 한이 있더라도 이 백성들은 하나님 아버지 용서해달라고. 모세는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인내와 그리고 사랑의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구약에서 인내와 사랑의 인물 또 하나를 말한다고 한다면 단연 요셉이죠. 요셉. 요셉은 형들의 배신당했습니다. 형들에게 구덩이에도 집어던졌다가 다시금 애굽에 그렇게 상인에 팔려가가지고 말이죠. 말도 안 통하는 애굽 땅에 끌려가서 거기서 그렇게 여러 해 동안 종살이 합니다. 종살이 하다 하다 억울하게 말이죠. 옥살이까지 합니다. 기가 막힌 기구한 삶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건져셔가지고 말이죠. 한순간에 애굽의 총리가 됐는데, 애굽뿐만 아니라 전 세계 그, 그, 그때 당시에 기근을 다스리는 그때인데 말이죠. 이미 집에서 쫓겨나서 말이죠. 그렇게, 어, 그렇게 버려진 지 말이죠. 이제는 이십 년 가까이가 흘러가는 시간이 됐는데 말이죠. 그 형들이 찾아온 거야. 양식 구하기 위해서. 요셉은 지금 그 전체를 다스리는 최고의 그 권좌에 앉아서 말이죠. 그 주권자가 되어 앉아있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있는 형들입니다. 지난날에 그 아버지의 생사를 모르고 자기 사랑하는 그 동생 베냐민의 생사를 알지 못하고 나를 이렇게 억울하게 만들었던 걸 생각하면 그 형들의 악에 대해서 단번에 그야말로 처벌할 수도 있었는데 요셉은 악을 악으로 갚지 않는, 그들을 끌어안고 함께 울면서 용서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누군가에 대해서 분개할 수 있습니다. 나를 이렇게밖에 못 여겨? 나를 이렇게 무시해? 나를 이렇게 업신여겨? 화가 나고 분노할 수 있고 미운 마음, 그 감정까지 우리가 어찌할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끝내는 우리가 용서해야 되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그를 용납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정말 깨달은다고 한다면, 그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받아들인다고 한다면 용납해야 되는 거예요. 용납하지 않는 한 여기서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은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느 집사님이 회사 회식 자리에서 술자리에서 술을 거부했다가 직장 상사에게 뺨을 얻어맞았답니다. 너무 수모를 당해서 수치스럽고 화가 나서 그 자리를 뛰쳐나와서 다음날 무단결근하고 그냥 기도원에 가버렸어요. 하나님 엉엉 울면서 도대체 내가 예수 믿으면서 이게 뭡니까? 아? 막 그렇게 막 속상해가지고 그렇게 우는데 하나님이 조용히 마음 가운데 그런 음성을 주시더래요. 나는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모든 멸시와 고초를 다 당했는데 너는 뺨 한 대 맞았다고 그렇게 서글퍼하느냐. 이런 마음의 음성이 들리고, 그래서 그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다음날 다시 출근을 했다. 근데 회사가 돌아가다 보니까 그 자기를 때렸던 그 직장 상사가 다른 어떤 그 비리에 이게 적발이 돼가지고 말이죠. 징계위원회 회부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릴 위기에 처한 상황인데, 근데 이 집사가 앞장서 가지고 그 사람을 구명하고 탄원해서 그래서 회복됐다는 거죠. 마침내 그 상사는 그 집사님의 교회에 함께 출석하는 성도가 됐다는 이야기. 여러분, 우리가 다 부족하죠. 다 허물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인내 가운데, 사랑 가운데 용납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름받은 자들의 모습인 거예요. 인내하고 사랑하면서 그래서 용납하는 것, 이것이 오늘 여러분의 가정공동체, 오늘 우리의 교회 공동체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부르심 받은 성도들, 부르심을 받은 일꾼들이 가져야 될 것은 바로 공동체 연합에 힘쓰는 거예요. 연합에. 삼 절 말씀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성령이 하나 되게 하셨다. 그렇죠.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거예요. 예수 십자가를 믿는 그 믿음 안에 성령이 역사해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거예요. 우리는 다 각자의 삶이었는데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를 그렇게 한 공동체 안에, 우리가 낯선 얼굴들이었는데 예수 안에서 한 공동체를 만들어 주신 거죠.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말이에요, 그와 같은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이 말이죠, 막 열심히 기도하고 있어요. 열심히 기도하고 성령이 그들에게 임해서, 성령이 임하니까 백이십 명이 하나가 되어 버렸어요. 그래서 그들이 사명을 받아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바로 그냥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니까 어마어마한 기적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막 그냥 수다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먼저 성령으로 하나가 된 공동체 안에 나중에 예수 믿은 사람들이 다시 흡수되게 됩니다. 예수 믿으니까 같이 들어오죠. 그래서 한 공동체, 초대교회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초대교회가 이루어지는데 먼저 하나가 된 성령 공동체, 나중에 예수 믿은 사람들이 들어와서도 그들과 동일하게 하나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사도행전 이 장에서 어떤 장면을 그립니까? 사람들이 날마다 모여서 예배해요. 다 성령으로 하나 된 사람이 날마다 모여 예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날마다 모여서 막 떡을 떼는 거예요. 서로 떡을 떼는 거예요. 그리고 날마다 그들이 모여가지고 그렇게 교제하면서 네 것 내 것 없이 말이죠, 가진 것들을 막 나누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공동체 안에서 일어난 현상인 거예요. 그 성령님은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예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셨고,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 되도록 만들어 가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이 하실 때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겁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왜 힘써 지키라고 얘기했어요? 대충 해서는 안 될 거라는 거예요. 적당히 노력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사단이 끊임없이 공동체를 깨뜨리려고 하고, 아직도 미숙한 성도들을 통해서 교회 공동체의 그 하나 된 게 그 소중한 거에 그 가치를 모르고 자꾸 깨뜨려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 힘써서 목장 안에서 힘써서 전도 안에서 힘써서 그, 그 기관 안에서 말이죠, 그 우리가 깨지지 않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라는 거예요. 거기는 말이죠, 보통 노력이 필요하지 않은 거예요. 왜 우리가 다이어트를 결심하는데, 왜 우리가 말이죠 뭐 금연을 결심하는데 이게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적당히 노력하니까 말이죠 좀 하다가 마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막 죽을 각오를 하고 말이에요, 힘써서 끝까지 버텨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그냥 중간에 깨지고 마는 거거든요.
오늘 성경 우리 가운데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알량한 자존심 내려놓고, 내 주장이나 내 소견을 내려놓고, 내 이야기들 내려놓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나를 드리는 말이죠. 나를 희생하는 그런 철저한 말이죠. 노력들이 있어야, 자기 희생이 있어야, 그래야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들에게 요구하신 그겁니다. 오늘 교회 안에 중직자들, 일꾼들, 하나님의 그 사명자 가운데 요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신 거 힘써서 지켜라, 힘써서 지켜라. 오늘 예수 안에 부름받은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교회 안에 모든 중직자며 사명자며 모든 직분을 가진 모든 사람들이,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겸손과 온유함 가운데 행하시고, 그러므로 우리가 인내와 사랑으로 용납하시고 평안에 매는 줄로 그렇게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서 지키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견고하게 세워져가는 그런 역사가 오늘 교회 안으로부터 여러분의 가정과 모든 섬기는 처소 처소마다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